안녕하세요. 네, 오늘 인천 비에이 아카데미에 함께 왔는데 여기 이제 함께 오신 분 중에서 해다방 하신 분이 계셔요. 그래서 한번 또 해다방 하는 과정을 어, 이야기 듣고 싶어서 우리 그 라이브 방송하게 됐습니다. 어떠셨어요?
그냥 저 혼자서 살살 했는데 솔직히 많이 힘들었고요. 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의 이제 체중 변화와 이런 붓기 같은 게 조금 내려가서 이제 조금 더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네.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많이 정리됐어요. 너무 좋아요.
아유, 한
이게 어디에 어.
한마디씩 하세요.
어, 우리 송도생, 어, 이거, 이거 뭐지? 여기에 지금 피엠 인터내셔널 코리아, 어, 지금 비에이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열기가 느껴지고 있는데 너무 즐겁습니다.
다음엔 여러분과 함께해요.
오늘 왜 마스크 쓰셨나요?
모두 모두 오세요.
네, 나름대로 사정이 있으면 묻지 마세요.
아, 왜 그랬는지 김경희 사장 얘기해 주시겠어요?
계란에 됐대요.
왜, 왜 어디 가져오려고 계란 쪄올라 그랬대요?
비에이에 우리 베트남 사장님들 어, 같이 나눠 먹으려고 구우셨는데 그 구운 계란이 입에 댔다가 터지는 바람에.
그걸 먹이시려고? 어떡해, 웬일이야.
완전히 스타일 구겼답니다.
근데, 근데 진짜 사랑이 느껴집니다.
응, 사랑이, 응.
사랑으로.
맞아.
네.
사랑이 없으면 못해.
그러니까 사랑이 너무 느껴지는.
근데 행복해요.
<laughs> 그렇게 해서도 진짜 사랑이 느껴지는데 우리 그룹장님.
사랑합니다. 홍정아 사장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네, 네.
모두 함께해요.
해다봐.
안녕.
네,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게 어디에 올리는 라방이냐고요. 근데 이게 카메라가 예쁘게 나오지.
되게 나오네.
카메라 이제 이런 걸 써야 돼.
유튜브에 라이브 짤, 짤로 이렇게.
유튜브.
제가 뽀샵 좀 했습니다.